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우와, <laughs> 너무 춥다. 기온이 많이 춥습니다. 제가 앞전에 이제 동생한테 다육이 많이 들고 와가지고 언박싱을 했죠. 그때 가면 또 옆에 언니도 같은 <laughs> 그 산초 다육에 keeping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언니 영상도 하나 찍고 둘러보면서 막 달라고 떼 썼습니다. <laughs> 때 안 써도 주는데 그냥 막 웃자고 때를 써가지고 언니한테도 많이 하나를 안고 왔어요. 언니는 미인 종류를 참 좋아하고 잘 키우거든요. 수영을 멋지게 막 잡아 키우는데 7래 8래 저희 집은 감당이 안 되죠. 여기 완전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<laughs> 감당이 안 되고, keeping장에는 이제 그런 아이들 수영이 참 예쁜데 집에서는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렇게 소복한 아이 미인 메다에 또 데리고 왔습니다. 아메치스가 진짜 잘 안 돼요, 제가. 근데 이제 요거 언니 막 많아요, 종류가. 막 몬스터나 아메치스 뭐 샌디고 뭐 이런 종류대로 다 엄청 수영이 여러 아이 있는데 요거 하나에 딱 데리고 왔습니다. 요 한 개가 얼굴이 엄청 큰데 뭐 늘어져도 되고, 그죠? 안 그러면 요 바닥에 살짝 눕혀가지고 심으면 되겠더라고요. 물을 빵빵 줬더라고요. 물을 빵빵 줘서 빵빵한 아메치스. 이제 요건 좀 잘 키워봐야죠. 와, 엄청 묵은둥이 아메치스도 안 되고. 그리고 요거 샌디고입니다. 아이고, 예쁘죠? 이거는 막 잇꽂이 해가지고 막 그렇게 <laughs> 키우거든요. 예전에 샌디고를 한 거 진짜 줬는데 그게 싹 잘 크다가 쑥 떠났는데, 요거 작은 분에 있는데 요 수형이 요렇게 그래도 제법 굳혀져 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얼굴은 조금 더 굳히면 예쁘겠죠. 요 샌디고 언니는 막 큰 거 있는데 전 조금이 샌디고를 하나 데리고 와봤습니다. 요건 잘 키워봐야죠. 샌디고도 요거 이제 묵으면 너무 예쁜 색감으로 싹 드는데 요거는 이제 물을 많이 먹었나 봐요. 조금 물탱이고 돼 있어도 다져지면 예쁠 거예요. 그리고 베이비핑거 또 하나 <laughs> 데리고 왔습니다. <laughs> 어떤 거 줄까 막 이러면서 <laughs> 베이비핑거 이것도 진짜 목대를 보니까 오래된 아이네요. 그죠? 다글다글 굳혀진 아이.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미인 종류가 좀 잘 안 되는 게 맞는가 봐요. 베이비핑거도 엄청 잘 크다가 또 그러고 하더니 요건 이제 그런 아이들은 수영 잘 잡아가지고 이제 잘 키워야죠. 예쁘게 키우다가 준 아이들이니까 잘 키워야죠. 잇꽂이도 이렇게 예쁘게 해서 주고 그러니까. 그리고 유엔의 진주, 언니 유엔의 진주는 수영을 잡아가 정말 멋지게 돼 있던데 요것도 잇꽂이라 하대요. 잇꽂이 이렇게 얼큰이가 되어 있는 잇꽂이 물 빵빵 줬나 봐요. 그래서 딱 주길래 제가 데리고 와서 분에 앉혔습니다. 예쁘잖아요. 보라 보라 예쁜 유엔의 진주인데 제가 진짜 멋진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 훅 떠나가지고 요거 잘 키워봐야죠. 아, 요것도 잇꽂이 잘 되거든요. 저도 잇꽂이 해가지고 또 쌍두 삼두 막 요렇게 나와 있었는데 어디가 빛노? <laughs> 가가 없어졌네, 지금 생각해 보니까. 그것도 이제 지금은 얼굴이 많이 컸죠. 너 보라색으로 물드는 예쁜 아이 유엔의 진주는 제가 데리고 와서 이렇게 손에 딱 앉혔습니다. 조금 얼큰이, 요거는 얼큰이로 키우려고요. 얼큰이 예뻐요. 근데 언니처럼 그런 수형은 못 만들겠지만 얼큰이로 한번 키워봐야죠 뭐. 그리고 이런 것도 엄청 수형을 많이, 핑크 프리티 막 수형이 진짜 멋진데 이것도 진짜 오래된 아이네. 요거 예쁘게 한번 심어 보라고. 근데 이렇게 이제 화분도 잘 만들고, 그리고 풀분에 그림 막 그려진 풀분 있죠. 그런 것도 이제 다 언니가 그려준 거거든요. 캠핑장에 창 딱 심어 전부 다 물어봅니다. 저거 어디서 구매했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렇게 솜씨가 좋아요. 완전히 요거는 옛날에 토분에다가 냅킨 공예 했던 아이들이거든요. 이제 물을 많이 주고 하니까 조금 뜨긴 했네요. 핑크 프리티입니다. 또 핑크 프리티 요런 아이들이 오래된 옛날 다육이지만 무난하면서도 잘 자라잖아요. 밑에 자구 보세요. 예쁘죠? 뽀글뽀글 올라왔네. 오늘 어떻게 심어줘야 될까? 이렇게 예쁘게 자구도 좀 싹 헤비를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싹, 그죠? 옮겨주면 되겠다. 이건 핑크 프리티입니다. 미인 몇 개. 문을 산촌이가 이제 하우스 문을 닫을 시간이 돼서 많이 못 뺏어 왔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좀 일찍 가가지고 구경하면서 좀 더 하나로 안고 와야지. 언니가 진짜 바빠가지고 문을 막 닫으려고 해서. 그래 또 같은데 이제 동생이 앞전에 동생이 준 아이들 언박싱 했죠. 창들도 많이 들고 왔고 저희 집 있는 창들은 다 동생이 이렇게 준 거거든요. 그래서 몇 개 골라보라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눈에 쏙 띄는 아이들만 골라왔습니다. 핑크 로즈예요. 와, 나 이런 게 왜 이렇게 예쁠까요? 핑크 로즈 너무 예쁘죠? <laughs> 핑크 로즈. 아유, 제가 이거 눈에 팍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핑크 로즈를 딱 안았습니다. 빼가라 이러면서. 아, 예쁩니다. 그죠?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창 같지만 창 안 같은 이런 모습 참 좋잖아요. 아르케인처럼 이렇게 빨갛게 잎장 끝으로 물드는 모습 핑크 로즈라는 아이입니다. 저는 이런 게 다 저에게는 명품이에요. 그리고 요런 거, 요런 색감도 참 예쁘죠. 빨간색도 예쁘지만 요런 색감 참 예쁘잖아요. 로렐라이입니다. 로렐라이 뒤쪽에 약간 이제 자주빛, 보랏빛, 자주빛으로 물이 싹 들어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거기는 물을 막 팡팡 줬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 젖어 있는데도 집에 비가 와가지고 또 젖었습니다. 이제 조금 말려가지고 어느 흙을 갈아줬나? 요새 열심히 분에 흙을 갈고 있던데. 로렐라이 너무 예뻐요. 예쁘죠, 로렐라이. 그러면서 언니야 <laughs> 이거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색깔 한번 봐봐라 이러면서 딱 주는데, 이야, 완전 진짜 새깜둥이. 화면은 조금 밝게 나오는데 실물은 완전 새까맣게 진짜 라인이 새까맣게 물들어 있는 아이예요. 작은 분에 있는데 그것도 조금 옮겨주면 되겠네요. 요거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. 완전 까만 연탄 색감을 탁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죠. 요렇게 하니까 조금 진한 색이 나네. 아우, 예뻐라. 이거 어쩔 끼고 너무너무 예쁘죠. 완전히 안쪽에 까만 색깔을 <laughs> 하고 있는 모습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요런 아이 좋아하잖아요. 한때 요런 아이 많이 좋아했죠. 돌기 있는 아이 여기 저기 많이 있잖아요. 파고다 하고 비욘세 뭐 요런 거, 링구아스 요런 거 막 좋아하니까 지가 요거 동생이 을려몽을 보니까 내 생각이 나더라고. 아니야, 을려몽 보니까 언니 생각이 난다 이러면서 을려몽을 이거를 데려다 놓고는 몇 달을 한 6개월을 오라는 걸 제가 한 5개월? 5개월은 못 갔나? 하여튼 5개월은 안 됐는가 보다. 아, 가지러 오라는 거를 못 갔어요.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게 이제 지가 뭐 하다 부러뜨렸다고 대충 심어놨다고 가서 심으라고 요거 딱 해주더라고요. 요것도 이제 돌기가 딱 있는 모습을 보고 제 생각이 났나 봐요. 을려몽이죠. 을려몽도 이제 저렇게 싹 물 들겠네요. 거의 뭐 비슷합니다. 돌기 모양은. 요렇게 또 을려몽도 완전히 그단한 돌기가 있고 저런 아이들도 요런 아이들도 막 돌기 자체가 아주 크잖아요. 오, 물드니까 요런 색깔로 들어요. 완전히 빨갛게 물들어 가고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저렇게 한번 키워볼게요. 분이 없습니다. 저번에 나란히 나이지. 저기 이제 또 뭐고 저 <laughs> 아이 심어놓은 거 한 개 뺏어가지고 요거 나란히 심어서 해주려고. 요거는 을려몽입니다. 그리고 크리스피 뷰티예요. 요거를 이제 지가 잇꽃이 해볼까. 잇꽃이를 원체 잘하니까 동생이 뭐든지 예쁜 거 그냥 잇꽃이 쑥 해가지고 막 다 나눠주고 이러는데, 그냥 이거 잇꽃이 하려고 했는데 언니 가서 키워봐라 하면서 주더라고요. 요건 좀 다시 심어야 되겠네. 뽑아가지고 줘서. 크리스피 뷰티입니다. 요게 옛날에는 몸값이 엄청 거했죠. 근데 좀 많이 내리긴 했는데 이것도 프릴이 너무 예쁜 아이잖아요. 이것도 싹 심어가지고, 그죠? 얼굴을 얼큰이 만들어 봐야 되겠네. 프릴이 이렇게 막 큰닥하니까 예쁘더라고요. 이것도 싹 심어가지고 예쁘게 딱 키워볼게요. 이렇게 막 팍팍 퍼주면서. 그리고 이거는 저거 줄 때, 집시 줄 때 조금이 너무 예쁜 아이가 많았는데 그거 막 이것도 마음에 들면 갖고 가라 했는데 제가 진짜 차마 그 조금이 너무 예쁜 아이들은 진짜 마음 같으면 한 보따리 안고 오고 싶은데 그 얼마나 예쁘게 키운 아이들을, 그죠, 가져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못 가지고 왔거든요. 가져가라고 하는데도 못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게 좀 수형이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한번 가서 잘 다듬어 보라고 요 아이를 딱 줬습니다. 이렇게 수형이 만들어졌어요. 밑으로 쭉쭉 뻗어가면서 이제 요런 아이들은 고개가 쫙 들 때 그늘 쪽에 놔두든가 하면 이렇게 수형이 좀 많이 처지죠. 늘어지면서. 요것도 갖고 가서 한번 키워보라고. 퍼플 드림입니다. 이 퍼플 드림도 진짜 옛날 다육인데 저도 퍼플 드림을 옛날에 키웠었거든요. 이게 은근히 이제 뭐라고 해야 되노, 손이 좀 가요. 요게 잎장들이 잔잔한 잎장들이 모여있기 때문에. 근데 요렇게 딱 키웠더라고요. 이제 조금씩 손을 싹 봐가지고 일단 빗물을 좀 듬뿍 먹인 뒤에, 그죠? 딱 손을 보면 여기 새 자구들이 올라오면서 수형이 멋지겠네요. 저는 사실 요런 거 잘, 수형을 요런 거 잘 못 키우잖아요. 완전히 다 쏙쏙 파묻어 심는 그런 성격이어가지고. 근데 요거는 이제 다시 싹 빗물 먹여가지고 예쁘게 수형을 한번 잡아봐요. 저희 집에도 뭐 요런 게 한두 개쯤 있으면 예쁘잖아요. 이렇게. 밑에는 이제 요 아이 쪽에는 새로 싹싹 놔줄 거예요. 잎장들이 이제 봄 되면 새 잎장들이 싹 놔주겠죠. 요거는 퍼플들이 멋진 수형의 아이들. 이렇게 또 2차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한꺼번에 다 못하겠죠. 어차피 이렇게 많으니까 시간이 없어서 <laughs> 많이 못 갖고 왔어요. <laughs> 다음에 진짜 일찍 가야지. 엄청 일찍 가가지고. 근데 가서 막 골라라 하는데 그 아이들 구경하느라고 제가 막 예뻐가지고 그 쳐다보고 구경하느라고 나중엔 바빠가지고 이렇게 잡아올 시간이 없어요. 그래도 이 키운 다육이들을 엄청 막 내 새끼잖아요. 같은 게 아니고. 저도 이제 사실 누가 와서 막 달라고 하면 어느 걸 줘야 되나 하면서 몇 바퀴씩 돌거든요. 근데 언니하고 동생 가면 이렇게 막 싸주려고 막 합니다. 오라고. <laughs> 그래서 또 한아름 얹고 온 예쁜 아이들 언박싱 했어요. 요거 이제 물 조금 마르면, 요거는 너무 분이 작은 것 같으니까 딱 세 분에 딱 앉혀가지고 예쁘게 키우는 모습으로 보답해야죠. 제가 이렇게 항상 복이 많죠. 저보고 복 많은 미니맘이라 하시는데 진짜 복이 많습니다. 매번 걸르지 않고 와서 댓글 달아주시는 구독자님들, 응원 주시는 구독자님들, 이렇게 선물도 주시고 항상 힘나게 열심히 할 수 있게 많이들 옆에서 도와주시는 그 마음 잊지 않고 저도 열심히 다육생활 할게요. 오늘 이렇게 행복한 언박싱 해봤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